2개월간 의성에 거주하며 지역 내 숨겨진 문제 발굴 및 해법 모색 현장 연구 몰입할 수 있는 환경 제공. 프로젝트별 숙식비 및 최대 350만원 개발비 지원. 뉴스연합 뉴스 박소정 기자. SK의 사회공헌 전문재단 행복나눔재단이 지역에 숨겨진 진짜 문제를 발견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Sunny Scholar in 의성 대학생 활동가를 모집한다. Sunny Scholar는 치열한 사회 문제 정의와 철저한 현장 경험을 통해 청년이 사회 문제 해결 주체자로 성장하도록 돕는 대학생 대상 교육 프로그램이다. Sunny Scholar in 의성은 Sunny Scholar의 문제 정의 방법을 지역이라는 한정된 특수 공간에 적용해 지역에서 해결이 시급한 문제를 발견하는 현장 기반 연구 프로젝트다. 프로젝트에 참여한 대학생 활동가는 지역에 2개월가량 거주하며 현장에서 긴 호흡으로 문제를 관찰하고 해법까지 모색하게 된다. 이 기간 숙식비와 최대 350만 원의 연구개발비가 제공된다. 아울러 우수 프로젝트에는 후속 활동 연계가 지원될 예정으로 꾸준히 도전을 이어가고 싶은 대학생에게 추천된다. 2025년 첫 실험지의 의성은 전국 고령화율 1위 지역으로 오랜 시간 지역 기반 프로젝트들이 이어져 다양한 실험이 축적돼 있다. 선발된 대학생 활동가는 의성 내 노인 이동권과 농산물의 불필요한 유통구조 개선에 대한 문제에 천착해 현장 연구를 진행할 예정이다. Sunny Scholar 담당자 문지연 행복나눔재단 매니저는 짧은 방문이나 데스크 리서치만으로는 지역의 진짜 문제를 발견할 수 없다며 Sunny Scholar in 의성은 청년들이 지역에 머물며 현장을 깊이 관찰하고 문제를 스스로 정의하고 직접 실험하는 과정을 통해 진짜 변화를 탐색하는 프로젝트라고 말했다. 이어 5개월 동안 이 과정을 몰입해서 끝까지 완주해 나갈 수 있는 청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강조했다. Sunny Scholar in 의성 참가 신청 기간은 4월 28일부터 5월 18일까지 약 3주다. 지원 방법, 활동 기간 및 자세한 커리큘럼은 선발 페이지 https://sunnycholarlocalupo에서 확인할 수 있다. SK행복나눔재단은 실험적인 사회 변화 프로젝트를 개발, 확산하는 사회공헌 재단이다. 사회의 긍정적 변화의 씨앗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사회공헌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사회변화 프로젝트 개발과 변화의 중심이 될 청년 인재를 양성하는 청년 인재 양성 프로젝트 확산 2개 분야에서 8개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웹사이트 http www.kapine.org.